김치부터 각종 반찬, 국물 등 한국 음식 어디에나 들어가는 마늘. 국내 마늘 소비량은 1인당 연간 6kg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습니다. 그만큼 버려지는 마늘 껍질도 굉장히 많은데요. 금보다 귀한 마늘 껍질, 절대 쓰레기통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껍질은 식물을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갑옷입니다. 따라서 면역물질, 해독물질, 항산화물질이 모두 풍부한 영양 덩어리인 것이죠. 이렇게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실제로 계피, 귤피 등 껍질을 활용하는 한약재도 굉장히 많습니다. 마늘은 타임지에서 선정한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데요. 마늘 껍질은 알맹이보다 폴리페놀, 식이섬유, 알리신, 비타민 등의 유익한 성분이 더욱 풍부합니다. 특히 폴리페놀은 7배, 식이섬유는 4배나 더 풍부합니다. 알맹이보다 더 알찬 마늘 껍질. 하지만 어떻게 좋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잘 모르실 텐데요. 지금부터 건강한이와 함께 마늘 껍질의 효능과 활용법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내용들이니 즐겁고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해주세요. 먼저 마늘 껍질의 놀라운 효능 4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마늘 껍질의 놀라운 효능 첫 번째, 피로회복과 노화 방지입니다. 체내에 산화가 많이 일어날수록 우리 몸은 쉽게 늙고 지치게 됩니다. 껍질에 풍부한 폴리페놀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막고 피로를 풀어줍니다. 또한 껍질에 풍부한 알리신은 비타민 B1과 결합하여 알리티아민을 형성하는데요. 알리티아민은 피로 회복의 핵심 성분이 됩니다. 또한 맑은 피를 두뇌에 공급해주어 머리를 쓰느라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의 피로 회복에 더욱 좋습니다. 마늘 껍질의 놀라운 효능 두 번째, 항암작용과 소염작용입니다. 대구한의대 손대열 교수팀이 마늘 껍질 추출물을 연구한 결과 유방암 증식을 78%, 간암 증식을 57% 억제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껍질에 풍부한 폴리페놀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발암물질의 불활성화, 증식과 변이의 억제 등 다양한 항암작용을 발휘합니다. 또한 껍질에 풍부한 알리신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며 몸속을 소독해주어 유해균을 죽이고 염증을 억제해줍니다. 마늘 껍질의 놀라운 효능 세 번째, 지방 제거와 혈관 건강입니다. 혈관에 지방이 쌓이면 고혈압, 고지혈증부터 심근경색, 뇌경색까지 수많은 혈관 질환이 유발되는데요. 껍질에 풍부한 알리신이 혈중 지질을 낮추며 혈관을 확장시켜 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껍질에 풍부한 폴리페놀은 지방의 산화를 막고 분해는 촉진하며 식이섬유는 지방의 흡수를 막고 배출은 돕습니다. 따라서 혈관 건강에도 다이어트에도 모두 도움이 됩니다. 마늘 껍질의 놀라운 효능 네 번째, 소화 촉진과 혈당 조절입니다. 약방에 감초가 있다면 한식에는 마늘이 있는데요.
우리 밥상에 마늘이 특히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마늘에는 속을 편안하게 해주며 독소를 풀어주는 완중 해독의 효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껍질에 풍부한 알리신은 소화효소의 분비와 장의 운동을 촉진합니다. 또한 알리신이 비타민 B6와 결합하면 췌장 기능을 활성화시키는데요. 당질대사가 촉진되어 혈당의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늘 껍질의 놀라운 효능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피로회복과 노화 방지. 둘째, 항암작용과 소염작용. 셋째, 지방 제거와 혈관 건강. 넷째, 소화 촉진과 혈당 조절. 네 가지를 꼭 기억해주세요. 선생님, 마늘 껍질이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마늘 껍질의 쏠쏠한 활용법 4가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마늘 껍질 차입니다. 먼저 씻어서 말린 마늘 껍질을 준비합니다. 다음으로 후라이팬에 기름 없이 수분이 날아갈 만큼 볶아줍니다. 마늘 껍질을 볶으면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증가하며 장기간 보관도 가능해집니다. 물 1리터당 마늘 껍질 10g을 넣어서 우려내면 감칠맛과 알싸한 향이 일품인 마늘 껍질차 완성. 둘째, 마늘 껍질 육수입니다. 껍질을 씻어서 말린 후 냉동시켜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시면 됩니다. 다진 마늘 대용으로도 좋으며 국물에 깊은 맛을 더해주는 천연 조미료입니다. 셋째, 마늘 껍질 담금주입니다. 먼저 껍질을 씻어서 말린 후 통에 입구까지 담아줍니다. 다음으로 담금주를 통에 입구까지 부은 후 3개월 이상 숙성시키면 완성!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순환을 도와 냉증과 중풍 예방에 좋습니다. 선생님, 껍질에 이물질이나 유해 성분이 걱정되는데 어떻게 씻는 게 좋을까요? 많은 분들께서 식초, 소금, 베이킹소다 등을 추천하시는데요. KBS 생생정보통에서는 수돗물 세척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활용법은 바로 마늘껍질 족욕입니다. 발의 습진과 무좀이 잦으신 분들께 특히 좋은 방법입니다. 미국 해큰센 대학 로센 박사팀은 무좀 환자들에게 각각 마늘 성분인 아존과 무좀 치료제 라미실을 바르게 했습니다. 2개월 후 아존을 바른 환자는 100%, 라미실을 바른 환자는 94%가 완치됐다고 합니다. 하루 30분 마늘 껍질을 우린 물로 족욕을 해보세요. 다만 마늘 알러지가 있다면 피부 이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발이 화끈거린다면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한이와 함께 알맹이보다 더 알찬 마늘 껍질의 효능과 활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늘 껍질을 무심코 버렸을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한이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옆에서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건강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